십오 킬로미터. 안녕. 저는 오늘 On The Trail이라는 오티티 하이킹 페스티벌을 갑니다. 좀 설레고 떨리는데요. 지금 아까 패킹한 배낭 재니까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나왔어요. 내일 팔 킬로미터 정도 걷는다고 들었거든요. 포항역에 도착을 했고요. 가서 물회 먹고 움직일 거라고 합니다. 물회 맛있겠다. 울릉도 가보셨어요?
저희 환여 횟집 맞나?
응. 와, 환여횟집. 아, 맛있겠다. 냄새 미쳤다. 뭐냐? <laughs> 종류야.
진짜야?
뭐야, 진짜?
재료 선생님이에요?
아, 너무 아쉬워. 배고픈데.
갑시다.
뭐가 있나? 어, 근데
오, 와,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숙취 때문에 고생하고 싶지 않아. 몰라, 한 입 먹고 어떻게 될지 몰라.
음. 아, 모래 육수 특허도 낸 마라도 회식당 맛있었어요. 와, 대박 크다.
그냥 만들려면 만들 수 있지.
진짜 크다.
타이타닉인데?
아, 타이타닉.
근데 멋있다. 하얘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다 이씨야? 서인봉 걸쳐서 나리분지로 가요, 저희.
어.
네. 근데 삼 미터면 진짜 터널 파야겠어요.
<laughs>
길이 옳다고. 그 눈이 다 덮여가 아, 눈이 다 접혀가지고.
조심해, 조심해 내려올 적에 살살 내려와야 된대.
조심해야 돼요. 예, 예.
아, 네.
사서 고생한 게 아니가. 아, 우리는 많이 늦게.
어, 어. 아, 감사합니다.
저희는 낭만, 낭만입니다, 저희한테.
<laughs> 와, 진짜 커! 대박! 와, 몇 층이야, 이거?
여기 장난 아닌데?
팔 층까지.
와, 와, 구명, 구명이야.
저거 타면 안 돼,
나, 나 근데 천장 같아, 지금 나. <laughs> 첫 오티티에 첫 울릉도. 대박! 너무 좋아! 어?
유시다오펄이라고 적혀있는 건물.
오. 오 층. 와, 엘베도 있어. 대박이야. 대박. 그냥 아파트인걸?
예, 예, 아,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또 여기다.
어.
여기 맞아.
열어주시오. 훈련 남, 그게 돼? 울렁울렁 거린다. 이게 움직이네. 크림 카스테라. 어.
어, 골라올게요.
아, 맥주 씨.
그래도 다 있을 거 있네. 아, 맥주, 맥주 먹고 싶어. 예.
어, 좋아, 좋아. 예뻐, 예뻐. 우리 이 박 삼 일 잘 지내봅시다.
와, 짠.
야!
짠. 아으.
아, 시원해.
맥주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 좋아, 좋아.
<laughs> 저 지금 도파민 개터짐.
내가 술을 안 먹었는데 지금 술 취한 것처럼 텐션이 올라가 있어.
<laughs> 오, 기울여, 기울여.
뭐야, 이 기... 나 지금 알았어. 와.
저걸 어떻게 이겨? 대박이야. 아, 되게 다리 받았어. 음.
잘 들어가네.
안주도 추가, 콜라도 추가.
뭔가 소주는 좀 내일을 위해서 부담.
대박, 떠난다. 안녕. 어, 눈뽕 장난 아닌데요? 나리분지? 아, 이제 갑시다.
어제 광란의 밤이었던 거, 거기네.
아, 맞아요.
음,
하나도 안 보여. 밤바다라도 보일 줄 알았더니. 조식 떡국 맛있게 드세요.
떡국이야.
와, 와, 대박.
완전 분위기가 다른데?
눈 뭐야?
뭐야 이거?
대박. 눈도 오고 미쳤다.
장난 아니야.
물색?
파락 파래.
와, 너무
이걸 이걸 찍어야겠다. <laughs> 돌려.
또 완전 날씨가 미쳤네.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대박. 눈 엄청 많이 오는데?
색감이 진짜 색 다르구나.
아, 울릉도다.
일단 일로 나가야 돼.
네.
가야 돼.
아, 별로 안 왔는데 지금 크루즈도 바로 앞에 있는 크루즈도 안 보여요. 대박 많이 눈이 내리고 있는데 그래도 빨간색은 잘 보이네. <laughs> 눈 엄청 쌓이고 있네.
어제 그 아저씨들이 여기서 막 설동으로 길 다녔다는 게 너무 이해가 돼요.
아, 맞아.
그죠? 와, 진짜 이렇게 많이 내린다고? 대박이다, 진짜. 너무 좋아. 와, 도파민 개 터지네, 진짜.
네. 돌아가는 배 안에서 뷔페 이용권이에요.
네.
그래서 이 박 삼 일 동안 분실하지 마시고 꼭 착용해주세요.
아, 네. 스패츠 입었고, 아이젠 꼈고.
안에 아톰 벗었어?
이제 준비하고 갑니다. 벌써 땀이 <laughs> 장난이 아닌데? <laughs> 아, 너무 더워.
오빠 안에 심지어 안 벗었어, 도통.
진짜? 아, 이쁘다.
어, 지금 똑똑하네.
이제 산으로 올라온 것 같은데 힘드네요. 지금 온도가 이 도? 너무 더워서 모자도 장갑도 다 벗고 가는데도 더워. 저 멀리 보이는 게 성인봉인가? 잘 가네. 씨피야? 오케이. 씨피 인증. 첫 번째 씨피. 이거 맛있다. 음. 이현진 이거 사라. 공중 화장실도 있네. 와, 이쁘다. 와. 어, 나 술 취한 것 같아. <laughs> 아, 찾으셨어요?
고생하셨어요.
어디? 성인봉 일 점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바람 엄청 부네. 아, 아, 힘들어. 아, 오늘도 핸드폰을 또 떨궈가지고, 아, 밑에까지 또 내려갔다가 자, 결국엔 찾았습니다. 아, 이뻐. 아, 힘들어. 가보자고. 심한데? 괜찮으세요? 넘어지셨어.
일 점 구 킬로미터만 가면 돼요.
다 왔네.
응. 아, 눈 왜 이렇게 늦게 떨어지냐. 이쁘게.
먼저 가실래요? 가실 수 있어요?
어, 어, 어. 계단에도 진짜 많이 쌓였어. 대박. 으악! 아, 여기가 씨피가 아니었다니. 느든. 하... 안녕.
제가 옛날 오빠 찾았어요.
<laughs> 성인봉 대기하고 있네. <laughs> 아, 정상 도착. 언니, 되게 오랜만이야. <laughs> 아, 뭐야?
아, 진짜 대박이다 진짜.
대박. 어. 이 맞노? 언니도 오고 있고 나도 가고 있고. 아, 아, 궁디스 아파. 아, 아, 아니.
산신령이야.
그니까 대박이야. 머리가 장난이 아닌데? 근데 너무 이쁘다. 아, 다 너무 좋다. 이제 거의 다 하산을 했고 이제 나리분지 야영지로 가고 있는 중이에요. 아, 못 일어나 나 이제.
안녕히 계세요. 문 닫고 갑니다.
아, 대박. 아, 오티티.
우리 여기서 한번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거기는 됐고 그쪽, 그쪽은 건들지 마요.
와. 아. 아. 와, 텐트 다 이뻐.
너무 예쁘다, 근데 마을이.
알록달록해. 쭉 가나요? 어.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아니야? 왕. 와, 대박. 아, 귀여워. 대박.
그니까.
언니 생각보다 넓다?
너무 아늑하고 너무 따뜻한데요?
너무 잘 만들었다.
저기 찍고 온 거야. 저기 뾰족한데.
아, 이게?
이렇게 능선 따라 해서 우리 아까 썰매 타면서 엉덩이 썰매 타면서 이렇게 깃대봉, 깃대봉은 이 뒤에 있는 걸로 알고
어, 성인봉이 저거구나.
저거 아니야?
있는. 이건지
어,
저거 같아.
저건지 뒤에 있어요. 방향이 반대야.
어, 깃대봉 진짜 이쁘다고 하던데. 아, 우리 텐트.
다 여, 여기 명당인가 봐요. 다 여기서 찍어.
지금 들어오다니.
와, 너무 이뻐요. 짠.
보내주세요.
와,
핫팩 가지고 갈게.
와, 너무 이뻐.
우와, 이거 완전
와!
최고인데요, 진짜?
그러니까 너무 예뻐.
어.
와.
화장실 좋다, 화장실.
와.
어, 으, 씨발.
오, 오, 큰일 날 뻔했어.
아,
진짜 큰일 날 뻔했어.
야, 조심해. 야, 너, 너 이러다가 내일 디엔에프 한다.
어. 아, 이쁘다.
예쁘긴 하네.
우와.
야, 그만 가.
음.
음, 맛있다. 짠. 아, 진짜 힘들게 하네. 그건 내일, 내일은 사.
한번 먹어.
아, 화장실 안 가도 돼, 지금?
응, 가고 싶어.
오케이. 지금? 그럼, 그럼 갈까?
어.
<laughs> 그래. 지금 일곱 시에 일어났는데 십이에서 여덟 시부터 일정이 돼 있어서 여덟 시쯤에 나가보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근데 눈이 엄청 많이 내리고 바람도 엄청 불고 이따가 트레킹 하려면은 화장실을 좀 가야 될 것 같은데 추워. 헐, 무슨 일이야?
우리 탑 여기 꽂아놓지 않았어?
와, 근데 진짜 이쁘긴 하다.
아, 눈 엄청 쌓였어. 응.
우와.
아니야, 커.
빨강이들. This is 냉면. 진짜 맞아. 이거 남자 화장실 이거 무슨 소, 무슨 아 대박이다. 들어갈래. 아, 시원하다. 와, 대박이다.
너무 힘들어요.
이젠 너무 귀엽. <laughs> 아, 맛있겠다.
숟가락, 숟가락, 어우.
이건 엉겅퀴국이래요.
여기다, 여기다.
뭐 다른 데서 음. 강원도라고 해도 별로.
너무 맛있어. 와, 나 술 다 먹었는데 왜 해장된 느낌이야?
온다고 생각하니까
응, 응. 눈사람도 만들었어.
이미 안에 누가 계셔. 어, 와, 미쳤어.
아, 눈사람 미쳤어. 커피 들고 여기로 올까? 어, 이거 뭐야?
자리가 있는데 사람이 다 차서.
이거 참 너무 귀엽다.
그럼 우리
이거 핫초코 먹어야지. 울릉도 미역. 부지킹. 아, 아, 진짜 너무 좋다. 음. 아.
이 티켓팅이 너무 빡센 게 좀 화나는 게 나 벌써 다음 거 실패하면 어쩌지 걱정했어.
<laughs>
많이 빡세.
와, 진짜.
신나요.
진찡이 울릉도 편 빨리 보고 싶다. 우리 집은 많은데.
그러게. <laughs> 오빠 얼굴 나와도 되죠? <laughs> 아.
그럼요. 많이 나와도 되지.
많이 나오면 더 좋아해.
<laughs>
<laughs>
와, 데크다. 아, 더워. 아, 아. 너무 예쁜데? 대박. 아, 너무 예뻐. 아, 시시각각 다르다. 아, 지금 이거 먹구름 몰려면서 또 다시 눈이 내리고 있는데 이 먹구름 또 지나가면은 맑은 풍경 보여주겠지. 아, 너무 좋아. 너무 신나. 너무 <laughs> 아, 너무너무 좋아. 행복하다. 아, 여기 씨피 아니야? 뭔데? 우와, 이게 뭐야? 번지점프야?
나 이번에 커피로 안 끝나.
<laughs> 난리 났어. 깃대봉 이거 메밀밭 앞에서 인증할 수 있는데 여기서 인증 가능. 와, 너무 이뻐. 아, 너무 이쁘다.
야, 너 보이지도 않는데? 너 시커매가지고?
<laughs> 대박. 우와, 대박. 이 정도로 행복해도 되는 건가 싶을 정도로 행복해. 아, 미쳤다. 사마야 신상.
나 인증했는데?
아, 나 뭐하지?
나는 핑.
아, 너 핑크. 아, 파란색도 이쁜데, 근데? 아, 근데 파란색도 난 잘 어울리는데? <laughs> 근데 나 모자도 파란색인데? 아, 모자. <laughs> 이거 모자 웃기다. <laughs> 어, 웃긴데, 나? <laughs> 이거 맞아? 이렇게 감쌀까? 이렇게 할까? 핑크가 잘 어울리는데?
우리 같이 바꿔서 셀카 좀 찍어.
아씨. 어제 저녁에 엄청나게 이뻤던 곳. 오, 카페. 와. 아니, 밀크티 있었으면 좋겠는데 없나? 어, 밀크티는 없어. 음, 오케이. 그럼 나 이건 먹어야겠다.
아메리카노?
아, 이쁘다. 됐어요.
다들 사진에 진심이어서 다행이다.
보니까 저도.
와, 미쳤다.
궁금해. 별로 기대 안 했는데.
음. 언니, 특히 같이 가자고 해서 너무 고마워. <laughs>
티켓팅을 성공해줘서 고마워.
아니, 왜냐면 제가 이런 백패킹 페스티벌이나 이런, 이런 거 잘 안 하거든요. 저 혼자 다니는 거 좋아하고 소규모로 다니는 거 좋아해서. 근데 오티티 했는데 울릉도라는 거야. 그래서 울릉도는 안 가봤으니까 나도 어, 가, 가보고 싶다 이렇게 한 거지.
계란라면.
그 뭐지?
참깨라면?
그
<laughs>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 귀한 거를 잘 나누겠습니다.
<laughs> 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홀, 홀리 쉣.
홀리 쉣.
장 보고 들어갑니다.
오, 이거 뭐야, 오리 봐.
예.
있어.
울렁맥주.
오빠 물도 다 여기.
감사합니다. 물 여기.
어디다 드릴까요?
네?
소시지 어디다 드릴까요?
아, 소세지 여기.
아, 이따가 세 개 다 드릴게요.
네. 와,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안녕. 너 지금 탐내고 있니?
냄새 맡. 너 드립을 지금.
이거 너무 먹고 싶은데? 아, 냄새 미쳤는데?
지금 시간이 좋은 시간으로 지금 기억될 수 있었으면 너무 좋겠고요. 가위바위보!
먹어야지. 아.
고생하셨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나중에 또 놀러 오세요.
이따 놀러, 이따 놀러 와.
음. 와, 맛있게 드세요. 너무 맛있다, 이거. 와. 안녕.
너 뭐 하는 거야?
와, 입장이 화려하시네요.
아! 와, 너 약간 노렸어?
이게 사 인 팀이랑 육 인 팀이랑 쉘터가 다른 것 같아요.
어.
아, 더 큰 게 있구나.
아.
지금 더, 더, 더.
생고기일 때 뿌려주는 게 맛있지.
오케이.
이 정도면 돼? 더?
예.
와, 대박.
그리고 오티티에서 받은 소세지랑 닭가슴살 스테이크.
아하.
예.
여기 딱.
쥐날 것 같았어. 나갔다 올까?
나가자.
어, 나갔다 오자.
한 번만 나가자. 지금.
아. 너무 이뻐.
아니야, 너 뒤로 뛰지 말고 옆모습이 보이게 뛰어.
하나, 둘, 셋.
그치?
형들한테 얘기하니까 어? 괜찮은데? 이러면서.
아, 이걸로도 있어요. 이거 술술 마. 귀여워.
잘라야 돼요.
오빠, 이러고 있었구나.
진짜 웃겨.
아, 맛있어. 고추장에 순대 맛있다.
아니, 저희, 저희 쪽에 오더니 다른 사람이 요리해주니까 너무 좋다고
고추장 아니고 특제 소스야.
맛있는데요?
저기 가면 본인이 다 해야 된다고 고자질했어요.
역시. 근데 이, 이, 이거
진짜 맛있게 구워봐요.
어.
가위로 자르면 맛없는 거 알지?
저희 한번.
유튜버가 많아.
당연하지, 찍어.
유튜버가 많아.
근데 사진만 찍게 좀 모아줄래?
그러니까.
우리 쌤님.
영상은 마음대로 해. 오빠, 오빠.
오빠.
오빠 진짜 피곤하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오티티.
뭐, 뭐 멘트 뭐.
뭐, 팀 레드.
직장 크루?
그치.
아, 지금 레드가 어디 있어, 지금?
팀 레드 좋지.
어디가 없지?
빨간색 하나도 없어.
그러면 싫어하죠. 하나, 둘, 셋. 아, 오줌 마려.
안녕.
하나, 둘, 셋.
팀 레드였는데.
캠 거의 오 캠 막 이런 뭐.
잘 가. 다섯 시 반인데 너무 추워요. 일곱 시에 철수를 해야 돼서 빠르게 준비를 해야 됩니다. 화장실도 너무 가고 싶어. 사도밖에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추워? 응. 아, 눈이 계속 내리고 있네. 아, 마음이 급하다. 지금 출, 출발 시간 일 분 전이에요. 아, 철수할 때 되니까 너무 이쁜 풍경을 보여주네. 아, 스태프분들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제 가봅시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내 장갑 어디 갔어? 오티티 주인공 아니냐며. <laughs> 달려! 와, 너무 예뻐. 근데 지금 날씨가 <laughs> 너무 와, 안 좋아지기 시작했는데 어떻게 울릉도는 십 분 단위로 이렇게 날씨가 확확 바뀌냐. 진짜 너무 신기해. 아, 너무 좋다. 한번 왔으니까 또 이제 올 수 있지만 그래도 이 분위기, 감성, 기분 하, 다시 못 느낄 것 같아요. 안녕.
동글동글 돌아가는 내려가는 길도 뭔가 재밌네요. <laughs> 오, 뭔가 길이 이쁘다. 와, 오티티시티. 예. 지금 땀 흠뻑이라서 뛰어들고 싶다. 죽겠지? 아, 저 바위 봐. 너무 이쁘다. 아, 바로 앞에 바다까지 진짜 미쳤다. 해 비춘 곳은 진짜 와, 너무 파래서 이, 막 입이 안 다물어져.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제가 울릉도에 왔다라는 게 실감이 계속 안, 안 나네요. 너무 좋아. 아, 미쳤다. 너무 이쁘다. 와, 와. 민가까지 내려왔어요. 귀엽다, 뭔가. 와, 천부항에 도착했습니다. 와, 저기도 사람이 갈 수 있나 보다.
어, 저 다리 차도 가는데, 어, 이게 물이 엄청 맑아.
차도 가?
다리 밑에서 다이빙 엄청 많이 하고.
미쳤다. 와, 이거 지금 동굴 들어간 느낌이야. 아, 아, 이뻐. 어떻게 저렇게 뾰족하지? 와, 이뻐. 다 안 나온다. 사동해수욕장. 저희가 사동항인가 보다. 이거 막걸리잔 아니냐?
없었는데 이거보다 예쁜 게 없어서.
호박 막걸리. 아, 예. 아, 내 장갑 가져갔어.
우리 세계 속에 빛나는
가자고. 드디어 탑승합니다. 안녕, 울릉도야. 아, 나 미쳐 진짜. 아, 나 진짜 돌아버려. 울렁울렁. 아, 육개장? 뭐야? 이렇게 많이 풀 줄 몰랐어, 나도.
나도.
따봉. 먹을 거. 짠. 아.
열차 예매한 사람들은 빠르게 하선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하네요. 셔틀버스 있으면은 셔틀버스 타고. 와, 미쳤잖아. 너무 이쁘잖아. 헐. 셔틀이 바로 있네. 안녕. 뿅.